롱롱미니입니다. 오늘은 문구점 후기를 한번 해볼 건데 사온 걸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. 네, 좀 썼어요. 귀천점 오천, 오천육백 원? 오천육백 원? 아, 사천육백 원짜리, 사천팔, 아니, 사천팔백 원짜리인가? 아, 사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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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천팔백 원인가 사천육백 원인데 이거를 두 개 샀는데 구천육백 원 주고 샀어요. 그리고 또 이거는 아이폼 하얀 색깔로 액괴를 만들 때 쓸 것 같아서 샀고요. 천육백 원밖에 안 해요. 그리고 밀대, 나무 밀대 천오백 원, 제일 째만한 거. 뭐 아모스 물풀 액괴 만들 때 쓰려고 샀고, 그리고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거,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거 중에 하나, 파스텔. 아하하, 드디어 사는군요. 육십사 색이에요. 근데 제가 뒤를 봤는데 이, 음흠, 비교를 해드리죠. 봐봐요. 원래 원가가, 원가가 육천 원인데 거기선 사천사백 원 주고 팔더라고요. 천육백 원 차이 나잖아요. 얼마나 거저입니까? 한번 뜯어볼게요. 한번 뜯어보았는데요. 안을 한번, 어, 진짜 꿈에 그리던 파스텔. <gasps> 와, 대박이다. 대박, 대박. 이거 보세요. <laughs> 아, 나 완전 좋다. 제가 예상하기에는 뭐 황토색이나 갈색을 많이 쓸 것 같아요. 뭐 무슨 뭐 바삭바삭하게 구운 느낌의 표현을 한번 표현하려면은 자주 쓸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보시면 알록달록하지? 여기 세 개가 형광이에요. 요거 요렇게 요렇게랑 뭐 요렇게 형광 같은데요? 아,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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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 좋아요. 지금 저 지금 뭐, 아, 뭘 해야 되지? 이 미사사에서 그 택배를 시켜서 산 적은 없지만 뭔가 미사사에서 아빠가 생일 선물이라고 이십만 원치를 사준 기분? 어? 네, 잠시 사고했습니다. 이 미사사에서 아빠가 한 삼십만 원, 육십만 원 정도를 사준 그런 기분이네요. 아, 넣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있고요. 또 뭐 여기 이렇게 공책 오백 원이에요. 천 원인 줄 알았더니 이렇게 이쁘죠? 그리고 파스텔을 색칠할 때 살라고 했었던 붓. 어, 몇 호냐면 이게 사 호? 수채화 물감 천이백 원.
음흠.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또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이 니스인데 저는 그 유광 바니쉬가 없어서 유광 바니쉬 대신 하려고 한번 사봤어요. 천 원밖에 안 했어요. 근데 제일 양을 많은 거 한번 비교해서 사왔는데 붓이 진짜 다 붓이 뭐라 해야 되지? 뭔가 쓰다 마른 붓 같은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여기까지가 저의 그 문구점 후기였고요. 다음, 다음에도 열-, 많은 영상 올릴 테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. 바이!